조인성 씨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?
일단 얼굴도 얼굴고 몸매는 너무 좋았어요.
영화가 19금이에요.
어?
근데 고등학교 때 보셨다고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가지고 제가 잘못 기억했나 봐요. 하여튼 제가 안녕하세요. 저는 대만에서 온 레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뭐 처음 여행했을 때는 2010년이에요. 아, 저도 그때 일단 중등학교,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한국 드라마 보고 있었어요. 그리고 중등학교 때는 그냥 완전 그 미사 드라마에 푹 빠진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또 쌍화점이나 뭐 그거 여러 가지 보고, 아, 한국어도 배우게 되고, 그래서 저는 아, 무조건 한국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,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한번 여행하러 왔었죠.
쌍화점 누구요?
조인성, 네, 조인성 씨.
조인성 씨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?
일단 얼굴도 얼굴고 몸매는 너무 좋았어요.
영화가 19금이에요.
어?
근데 고등학교 때 보셨다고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가지고 제가 잘못 기억했나 봐요. 하여튼 제가 어른이 되고 나서 봤어요.
괜찮습니다.
네.
한국 남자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처음에 아무래도 그 당시에는 대만에서의 필수 코스는 동대문. 그러니까 동대문 무조건 가는 거고, 그리고 남산타워. 그리고 그때는 아마 압구정도 꽤 유명했어요. 아마 그런 것, 명동. 아, 명동은 필수 코스죠. 일단 저는 한국 오자마자 정말 한국의 매력에 푹 빠져. 아무래도 좋아하니까야 뭐 가까이 할 수 있죠. 일단 그리고 한국어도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 그래도 좀 더 잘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었고, 그래서 어학당도 다녔었죠. 그리고 한국 음식하고 날씨도 너무 좋아해서 그런 것들 때문에 잊을 수가 없죠. 저는 한국 사람들 멋진 것 같아요. 되게 일 열심히 해요. 되게 창의적이고, 그러니까 뭐냐 된다면 약간 올 때마다 항상 새로운 거 있어서 새로운 상품이나 새로운 핫한 place 막 새로 생기고, 아니면 새로운 맛집 항상 있고, 약간 항상 새로운 거 있으니까 그거 너무 좋아요. 질리지는 않아요.
혹시 그 중에 가장 좋았던 게 뭐예요?
가장 좋아했던 게? 좋아하는 게? 뭐 그냥 다 좋아요. 그 느낌상? 그 분위기? 분위기라는 건가? 있죠.
네.
뭐 예를 들어 말을 그렇게 한국어는 막 그렇게 못해서 뭐 혹시 사람들 좀 더 불친절하게 대할까 봐 그런 거는 걱정했었죠. 아, 물론 걱정한 적 있었는데, 근데 뭐 제가 말도 잘 통해서 막 이제 뭐 보니까 친구도 많아가지고 이제 별로 걱정은 잘 안 하죠.
저는 일단 한류 파워가 크다고 생각하죠. 한류 파워 아무래도 뭐 아이돌들이 막 방탄소년단도 막 그런 거 연예인 좋아해서 아니면 드라마 보다가 아, 남주인공가 너무 멋지다, 내용은 너무 좋아, 한국 너무 뭐 막 약간 그런 마음 가지고 오는 분 많을 것 같아요.
음,
아마 관광객 중에 아주 큰 비율일걸요. 저는 잘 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어떻게 하면 잘 노는 거예요?
아니, 왜냐면 한국은 정말 놀 거 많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힘들게 한국어가 오셨으면 아무래도 놀 만큼 놀아야 된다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일단 뭐 밤에서 홍대 거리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이게 한국의 클럽 같은 그런 문화 한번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근데 이렇게 말 홍대 밤거리가 뭔지 모르잖아요, 외국분들은.
네.
홍대 밤에 가면 뭐가 있는 거예요?
일단 특이한 식당도 많죠. 여러 가지 맛집은 진짜 많고, 그리고 바 같은 것도 많아요.
네.
만약에 술 가볍게 한잔 하고 싶으면 나쁘지 않고, 그리고 만약에 춤추는 게 좋아하신다면 정말 한국 그 홍대 클럽 같은 거 가볼만 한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네, 저는 그런 것도 추천하고 싶어요.
아,
뭐 일단 뭐 <laughs> 같이 춤추는 그런 사람도 있긴 한데, 근데 저는 진짜 단순히 <laughs> 노래 좋아해서 분위기 느끼는 게, 그러니까 다른 사람 그렇게 노나, 뭐 다른 사람 춤 이렇게 추나, 이런 노래, 좋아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또 큰 것 같아요.
흑심이 없었다?
그건 아니죠. 그냥 느끼려고 한 거죠, 분위기. 아마 너무 외모에 신경 너무 쓴 거. 그러니까 굳이 뭐 한국 분들 약간 <laughs> 외모에서 너무 지중할 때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너무 지중한다고 생각할 때 뭐 예를 들어 다들 너무 꾸미고 그럴 때 그냥 아, 가끔은 그 정도 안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럴 때는 있었죠.
거예요?
그러니까 너무 외모에 뭐 화장하거나 성형하거나 뭐 그래서 그냥 화장하고 하는 게 되게 너무 지나치게 신경 쓴다고 그런 생각은 있었죠, 가끔.
음, 네.
저는 뭐 처음에 힘들 때도 많겠지만, 막 사람들 한국어 뭐 알아들어서 막 소통 잘 때도 많겠지만 힘들 때도 많겠지만, 근데 저는 진짜 그거 한국어 좀 더 열심히 배워보고 친구도 많이 사귀어보면은 정말 한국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아마 모임 나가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약간 언어 교환 같은 모임가 많거든요.
네.
근데 인터넷에서 보니까 저런 정보 되게 많아요. 서로 언어 교환하고 친구도 만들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한국 오게 된 이야기 드렸는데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영상 잘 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